이게 이제 나무위키라는 사이트가 있어요.
그건 좀 오버한 거지. 어디서 올렸는지 모르겠어. 아니, 이건 상식적인 거 아닌가?
원장님, 오늘은 진짜 제가 이거 옛날부터 너무 하고, 해보, 하고 싶은 콘텐츠였는데 이게 이제 나무위키라는 사이트가 있어요.
음, 음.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? 위키.
여기에 스마일라식을 치면 스마일라식에 대한 정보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원장님이랑 같이 읽어보면서 이게 사실 팩트 체크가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걸 좀 준비해봤습니다.
음, 아, 아, 위키.
스마일라식은 발터 세컨도 교수와 마크 비숍 개발자, 이분들 혹시 실제로 아시나요?
아, 미안해. 솔직히 실제로 알지 못해.
<laughs> 이게 좀 논란의 이미지인데, 경험이 많은 의사와 경험이 부족한 의사가 이렇게 잔여 각막량의 차이를 보인다.
음,
실제로 이런 정도의 차이가 나나요?
네, 그건 좀 오버한 거지. 어디서 올렸는지 모르겠어.
이 정도는 아닌가요?
똑같은 도수를 깎았는데 저렇게 각막 두께가 차이 나는 게 말이, 말은 안 되지. 분리하는 거는 어쨌든 레이저가 하는 건데
어, 수술을 무조건 빨리 끝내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확실히 숙련된,
수술은 무조건 빨리 끝내는 게 좋지. 모든 과정을 다 깔끔하게 해야 된다는 조건 하에.
원장님께서 예전에 그 스마일라식 관련해서 영상에서 말씀하신 게 불필요한 과정을 최소화시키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과 연구를 하셨다.
음. 그치. 음.
그래서 오 분 내로 할 수 있게 됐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.
음. 음. 음.
근데 여기 보시면 양안 오 분 내로 끝낸다는 마케팅을 하는 병원도 있지만, 마케팅인가요?
음. 음. 음.
사람의 눈을 가지고
팩트잖아, 팩트. 빨리 끝내야 좋은 건데? 아니, 이건 상식적인 거 아닌가?
각 눈마다 오 분 이내, 양안 십 분 이내가 적정한 시간이라고 한다.
어, 어.
이거는 사실인가요?
나는 어쨌든 수술은 빨리 끝내야 된다고 봐. 환자를 위해서도 그렇고 회복을 위해서도.
실제로
이 수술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십 분, 이십 분 막 이렇게 붙잡고 있었으면 글쎄 결과는 더 안 좋을 것 같은데.
이 때문에 스마일라식은 상대적으로 수술 건수가 많은 스마일라식 전문 안과를 찾아가는 것이 낫다고 한다. 수술 건수가 많다고 무조건 수술을 잘하는 거는 아닐 것 같은데. 그, 네.
어느 정도 수준에 이르면 사실 어, 수술 건수 때문에 더 떨어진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.
스마일라식 장비는 안구 추적 장치가 없어 라섹 장비보다 좋지 않다. 여기는 거짓으로 나왔는데 맞는 말인가요?
음. 안구 추적 장치가 없다는, 그러니까 없는 건 맞는데 엑시, 엑시머 레이저는 안구가 있고 이 위에서 이렇게 레이저를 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환자 이게 움직이면 당연히 부정확하잖아. 스마일은 이렇게 아예 잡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. 실적으로 어 이제 안구 추적 장치가 필요 없는 거지.
아, 여기 있는 말이 맞는 거네요.
어 맞아, 이거는 어.
근본적인 수술법의 차이로 레이저 조사 방법이 달라서다.
그치. 어, 레이저 조사 어, 어, 어 맞아, 이거는 맞아.
아. 어쨌든 뭐 쭉 읽어보셨는데 어떠세요?
음. 맞는 말도 있고 좀 약간은 과, 너무 과장된 것도 있고 환자들 입장에서는 이것만 보면 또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사실.
네. 음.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스마일라식, 이제 스마일 수술을 하실 때 어떤 걸 제일 많이 좀 고려를 했으면 좋겠다.
음. 어쨌든 수술은 정확하게 모든 과정을 깔끔하게 가장 빠르게 하는 게 가장.
빠르게, 정확하고 빠르게.
<laughs>